말씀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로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예, 오늘은 오 편을 살펴, 살피도록 합니다. 이 오 편은 모두 십이 절로 되어 있는데 이, 이 시편은 각각 삼 절씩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방금 읽으신 것처럼 귀를 기울이소서, 심장을 헤아리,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소리를 들으소서, 내 소리를, 내 소리를 들으소서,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동사들을 나열하면서 특별히 아침에 여호와께 간절한 기도를 드리면서 여호와의 의로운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그 모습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또 사 절에서 육 절까지에서는 여호와께서 미워하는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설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칠 절에서 구 절까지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성격을 대조하고 있고, 또 마지막 세 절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운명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은 일 절을 여호와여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면서 전형적으로 기도시의 형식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일 절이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로는 이게 두 동사, 두 개의 동사가 사용되어서, 사용되어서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즉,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이렇게 되었단 말이죠. 여기서 특별히 시인이 어, 그래서 시인은 지금 두 가지 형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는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는 말을 통해 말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이런, 어, 이런 형태의 기도가 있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하는 또 다른 형태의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할 때 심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시인의 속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아직 말로 표현하지 않고 있는 또는 표현하지 못한 그런 형태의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는 무엇인가 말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말로 표현하지 않아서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 언어화되지 않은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유치진의 그 깃발이라고 하는 시에 나오는 소리 없는 아우성 뭐 이런 표현하고 비슷한 거죠. 그럴 때 이 무엇인가 속에서 막 쏟아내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그런, 그런 심정인데 그거를 아직은 말로 표현해서 나타나지 않는 그런 형태의 말이에요. 그러, 그것이, 그것을 밖에서, 외부에서 보면 어떤 형식, 어떤 모습으로 보여지냐면 뭔가 막 신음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라고 하는 이 말이 이 똑같이, 이 똑같은 단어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서는 내 신음소리를 신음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그렇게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그 명량이라고 하는 그 영화를 보신 적이, 본 적이 있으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 그 명량이라고 하는 그 영화에서 그 제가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이 있는데, 그 이정현 씨라고 하는 여배우가 그 말을 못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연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그 백성들이 다 이제 맞은편 언덕에 산 위에 올라가가지고 뭐 어떤 사인을 보내고 막 이런 일을 하는데 다 소리를 지르고 막 그러는데 이 이정현 씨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니까 뭔가 막 말을 하긴 하는데 말로 안 나오죠. 그러면서 막 치마를 흔들었나 어쩌나 하면서 막 그 소리를 그 어떤 신호를 내는데 굉장히 막 간절한 그런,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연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인상이, 인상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내 심정을 헤아리소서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떻게 보면은 말로 하는 것보다 더 강렬한 그런 심정의 상태를 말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윗은 지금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는 알 수 없지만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인해서 때로는 말로, 때로는 이 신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일 절의 분위기만 봐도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절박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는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라고 다시 한번 자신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왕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은 자신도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자신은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대리 통치자일 뿐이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여호와가 진짜 왕이시라는 거죠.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들이 자신은 하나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대리해서 통치하는 대리 통치다, 통치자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진 왕들이 선한 왕들이었, 선한 왕들이었습니다. 다윗은 한 나라의 왕이, 왕으로서 권력과 부와 명예를 소유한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께 이렇게 말로, 때로는 막 그 말로 토해내지 못하는 그 속에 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그런 심정으로 신음을 토해내는 방식으로 또는 크게 부르짖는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자신이 처한 어떤 어려움들을 가지고 점잖은 태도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아요. 굉장히 절박하고 부르짖고 때로는 신음을 쏟아내는 그런 형식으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아침에 어떤 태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 다윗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시사해 주는 바가 있는 거죠. 다윗은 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자신의 왕이요 자신의 하나님이심을 확신하고 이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확신 속에 이렇게 절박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아침이라고 하는 단어가 보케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보케르라고 하는 단어가 아침을 아침으로 대부분 많이 번역을 하지만 정확하게는 동트는 새벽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아침으로 또는 새벽으로 이렇게 번역을 한, 어, 번갈아가면서 하죠. 그런데 이렇게 아침 또는 새벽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아침에 기도하리라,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이 시가 아침에 드리는 제사와 기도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유추하게 만듭니다.
이 다윗을 포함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도록 하셨어요. 늘 드리는 제사에서 상번제라고 말을 하죠. 아침에는 번제로, 저녁에는 소제로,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었는데, 그 아침에 특별히 기도하는 그런 습관들이 있었습니다. 오후에도 저녁에도 기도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 있었던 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침에 기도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구약의 전통에 따르면 아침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도우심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거하심에 성이 요동, 요동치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아침에 하나님으로부터 큰 구원이 임한 그런 신뢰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출애굽의 과정에서 홍해가 갈라졌던 것도 밤새 바람이 불어서 그 물이 갈라지고 구원이 임하는 그런 일도 있었고, 히스기야가 앗수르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십팔만 오천 명이 아침에 천사들에 의해서 죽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뭐 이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아침 이 동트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도우시기 위해서 오시거나 하나님 자신의 사랑을 계시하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는 시간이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그렇게 아침에 하나님의 구원이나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회복하고 계시해주는 이런 것을 기대하면서 지은 그런 시나 그런 구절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면 구십 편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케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또 애가 삼 장 십팔 절 이십삼 절까지 보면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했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심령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오나 중심에 회상한즉 오히려 소망이 있사옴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벽에 태양이 어둠을 물리치고 떠오르는 그 모습 속에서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구원의 빛을 비추신 하나님의 임재와 현현을 그들은 보았던 거죠. 이렇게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임하는 이 전환 속에서 그들은 어둠이 상징하는 악, 두려움, 죽음, 낙심, 염려, 슬픔, 공포 이런 것들이 물러가고 빛이 상징하는 평화나 건강, 기쁨, 선함, 구원, 구원과 같은 이런 것들이 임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역사 속에서 실제로 그런 신뢰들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아침에 기도하는 이런 습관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빛과 어둠의 이 대조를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이 있다라면 시편 삼십 편 오 절이에요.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있어요. 슬픔이 있어요. 그러나 아침에는 기쁨이 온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단 말이죠. 밤에는 시인이 직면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인해서 슬피 울며 낙심과 두려움이 지배를 하고 있지만 아침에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물러가고 기쁨이 오리라고 기대하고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통을 따라 다윗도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라고 확신하면서 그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고 바라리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낮에도 응답하시고 밤에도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늘 새벽에 또는 아침에만 응답하시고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밤이나 낮이나 뭐 아침이나 새벽이나 언제나 항상 기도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밤과 아침이 교차되는 새벽 그 시간, 그, 그것이 상징하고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고 그런 역사적인 신뢰를 인해서 아침에 이 새벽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침에 기도를 했던 거예요. 밤의 적막이 모든 것을 잠재워 버리는 것처럼 삶의 무게에 가위 눌려 옴짝달짝 못하고 옴싹, 옴, 옴짝달싹 못하고 뜻없이 무릎 꿇거나 운명에 맡겨 사는 그런 생활이 아니라 이 어둠의 끝에 빛과 함께 오실 구원의 하나님을 향해 때로는 부르짖는 것으로, 때로는 신음하는 것으로 우리의 필요를 쏟아낼 때 마침내 가위눌림이 끝나고 해방을 맛보는 그런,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시인은 주께 아침에 그렇게 기도하고 바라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라리이다. 이 바라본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한 형태입니다. 토저는 믿음이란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한 영혼의 지속적인 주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지속적으로 주시하는 겁니다. 그 일이 자신의 소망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서 구원이 임할 때까지 결코 그 자리를 물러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태도로 지속적으로 주시하는 거예요. 시인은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기도할 때 특별히 밤과 같은 고난과 염려와 두려움들이 우리를 압도할 때 시인처럼 때로는 신음으로 부르짖음으로 기도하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주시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큰 특권인지 이것을 아는 우리들이기를 바래요. 애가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무릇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선을 베푸시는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 아침에 때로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하는 여러분이 갖고, 가지고 있는 한과 한이 서려 있는 어떤 소원함들, 특별히 그것이 여러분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입증해야 되는 것과 관련된 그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도 하시고, 또는 논리정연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이사야처럼 따지듯이 그런 기도도 하시고, 때로는 그거를 다 표현하지 못하는, 그러나 속에 있는 그 한 때문에 속에서 부글부글 타오르는 듯한 것에서 나오는 신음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때까지 끝까지 지속적으로 주시하십시오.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기도가 그런 기도가, 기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지 잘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이 처한 그 상황을 인하여서 때로는 말로, 때로는 소리 없는 아우성으로, 때로는 부르짖는 소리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어둠이 지배하고 있었던, 그래서 어둠이 상징하는 것들이 빛에 의해서 물러나는 그 전환점인 아침에 하나님이 그렇게 구원과 함께 자신의 상황에 개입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아침에 기도하고 있는 시인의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끝까지 주시하는 그 시인의 그 기도가 우리 모두의 기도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호와를 기다리고 바라보는 자들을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시고 선을 베푸시는 것을 이 아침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래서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다림이 될 수 있도록, 밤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그 기대가, 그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